궁금해져 가지고 뭔가를 찾아볼 수 있겠죠. 교과서에서 어떤 배운 주제에서 뭔가 더 깊이 깊은 걸 찾아보고 싶을 수 있죠. 그럼 교과서에 혹시 집에 가서 한번 봐보세요. 교과서 뒤쪽에 보면 이렇게 부록이 있어요. 참고문헌 같은 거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토대로 해서 이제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또 다른 책을 읽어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최근에 학교에서 배운 수업 내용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 수업 내용 중에서 내가 좀 더 알고 싶어서 깊이 있게 파고 들어간 게 있는지, 이제 그거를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지적 호기심을 바탕으로 탐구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이 어렵게 써 있지만 쉽게 얘기하면 수업 시간을 잘 들은 다음에 내가 뭔가 더 궁금한 게 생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추가로 어떤 책을 더 찾아서 읽어보는 거야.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진로 역량이라는 거는 이게 이제 좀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이게 그냥 고등학교 가면 고교학점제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부터는 본격적으로 본인이 선택한 과목을 듣거든. 그러면 어떤 과목을 선택해서 들었냐를 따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기계공학과에 가고 싶어요. 그러면 과학 중에 물리를 들어야 할 필요가 있을 거야. 기계 공부를, 기계공학을 공부를 하고 싶어. 근데 내가 물리를 전혀 몰라. 만약에. 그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자연계, 이공계를 가고 싶어요. 근데 내가 과학 관련된 과목을 전혀 듣지 않았어.
근데 내가 내신이 되게 좋아. 과학을 내가 못하니까 일부러 과학을 안 들은 거야. 그래서 내가 내신을 잘 땄어. 근데 그렇게 해서 만약에 내신 이 등급 땄다고 칠게요. 구 등급 기준. 내가 이 등급을 땄어요. 근데 어떤 애가 나는 내신을 조금 손해보더라도 과학 과목을 다 들었어요. 그리고 나 이공계 쪽에 지원을 해. 내신이 삼 등급 중반 정도가 나왔어. 그럼 어떤 애가 뽑힐까? 종합전형에서는. 네, 얘가 뽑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가 공정한 걸까요? 공정하지 않은 걸까요? 공정한 거죠. 잘 생각해 보세요. 내신으로 이 등급 이내를 무조건 뽑는 게 공정한 거예요? 자연계를 가고 싶은데 과학을 안 들었어. 그럼 이런 애를 뽑는 게 맞냐고. 아니잖아요. 상식적인 얘기예요. 그러니까 상식적인 얘기. 너무 어렵게 생각할 게 없어. 간단해요. 중학생 수준에서 제가 얘기를 하자면 내가 이공계 쪽을 가고 싶어요. 그럼 과학을 많이 들어야 돼. 근데 내가 만약 인문계 쪽 가고 싶어요. 그럼 사회를 상대적으로 좀 많이 들어야 하는 거야. 영어는 그냥 다 중요한 거고. 예를 들면 아까 어떤 학생이 나한테 물어봤죠. 뭐 수학만 그거 해서 물어봤잖아. 그럼 그거에 대한 답도 똑같아요. 이공계 쪽에 뭐 수학 관련 전공을 가는 데 있어서 수학 과목을 잘 듣는 건 당연히 너무나 중요. 근데 제가 좀 이따 이거 보여줄게요. 여기 이거 잘 보세요. 여기 보시면 학, 여기 또 있을 거야, 뒤에. 바로 뒤에. 학업 역량에. 여기에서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의미가 있는 내용들이 있는 게 뭐냐면, 자, 학업 성취도에서 보면 대학 수학에 필요한 기본 교과목의 교과 성적을 따진다고 했죠. 일단 국영수사과를 잘 해야 돼. 그런데 그 외 교과목의 교과 성적도 다 보고요. 그 다음에 이거 잘 들어야 돼. <laughs> 유난히 소홀한 과목이 있는지 다 따져요. 종합전형에서는. 그러니까 편식하는 걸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내가 학생들 중에 지금 그런 고민 많이 있을 거란 말이야. 내가 영어를 지금 좀 못해. 내가 영어를 좀 못할 수가 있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만약에 그냥 놔버리면 고등학교 가가지고 영어 과목만 만약에 오, 육 등급이야. 만약에 구 등급 기준에서 영어만 오, 육 등급이고 수학은 뭐 이, 삼 등급이야. 그러면 좋지 않은 평가를 받게 돼요. 그러니까 포기를 하면 안 돼, 일단. 끝까지 한번 해보고 도저히 점수가 안 나오는 건 어쩔 수가 없는데 그냥 아예 포기를 하는 건 너무 위험한 거야. 제가 학생들한테 항상 했던 말이 뭐냐면 학생이 스스로 뭔가를 선택하지 말라고 해요. 제발. 여러분은 선택을 하면 안 돼, 함부로. 그러니까 뭐냐면 나는 영어 안 할 거야. 나는 수학 안 할 거야. 나는 과학 안 할 거야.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골고루 다 잘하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서 의대 있잖아요. 의대에서 뭐까지도 따지는지 알아요?
얘가 악기 다루는지, 체육 잘하는지까지 다 봐요. 왜 그럴까? 의대 정도 올 애면 다 잘하겠죠. 국영수사가. 그러니까 어디서 갈려? 음악, 미술, 체육에서까지 갈리는 거예요. 거기까지 다 따져요. 그러니까 만약에 똑같이 다 잘하면 음악, 미술, 체육 잘하는 애를 뽑아요. 모든 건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명문고등학교라고 불리는 곳에서 여러분 실제 쳐봐요, 학교. 일 인 일 악기 제도를 운영하는 곳들이 꽤 있어요. 유명한 고등학교 중에. 졸업할 때까지 악기 하나를 반드시 배우게 하는 거예요. 아니면 반드시 특기 체육 하나를 만들으라는 거예요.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미국식 제도예요. 미국식 제도라는 게 뭐냐면 실제로 미국에서도 대학을 갈 때 줄 안 세우잖아요. 다양한 거 다 보잖아요. 그래서 뭐 따져요? 스포츠 클럽 뭐 했는지 이런 거 엄청 따지거든. 종합전형이 그렇다고. 그런 것까지 다 보는 게 종합전형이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사, 이 사람이 정말 균형 잡힌 인간인지를 보는 거야. 그래서 평가 항목에 이게 있다니까요. 유난히 소홀한 과목이 있는가? 그래서 만약에 어떤 과목들을 너무 포기를 딱 해버리면 어, 교과 전형에서는 상관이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교과 전형 같은 경우는 국영수사과를 보통 반영을 해요. 일반적으로 서울대가 아닌 이상은 국영수사과를 반영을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다른 과목을, 국영수사가 아닌 다른 과목을 포기해도 상관이 없을 수도 있어요. 교과 전형만 생각하면. 그런데 그거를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스스로 선택하면 안 된다 했잖아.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내가 교과 전형으로만 여섯 개를 다 쓸지 아니면 종합 전형도 써야 하는 상황이 올지 안 올지는 누가 알겠어? 아무도 모른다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학생 입장에서는 최선을 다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한 다음에 나중에 그 결과를 보고 아, 내가 이렇게는 안 되는구나 해서 교과로만 써야지 아니면 종합전형으로 내가 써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고일 때부터 지금 중삼인데 중삼부터 벌써부터 아, 저 특히 국영수사과 중에서 특정 과목을 버리는 건 너무 위험해요. 진짜로. 아까도 어떤 질문이 나와가지고 얘기를 해, 하는 건데 실제로 제가 그런 사례를 많이 봤어요. 남학생 중에 특히. 그러니까 수학을 잘하는데 영어를 상대적으로 못하는 남학생이 많아 보면은. 근데 이 학생이 결국에는 서울권에 이름 들어본 대학을 이제 못 간 게 영어랑 국어를 아예 포기해가지고 못 갔어요. 수학은 어느 정도 하는데. 근데 수학을 어느 정도 하는 것도 그러니까 잘하려면은 그냥 아예 잘해야 돼. 경시대 문제 풀 정도로 잘하든지 아니면은 골고루 하는 게 좋아.
훨씬 문이 좁아요. 나중에 논술이 있거든요. 근데 논술은 일단 붙는다고 생각하고 쓰는 게 아니야. 떨어진다 생각하고 쓰는 거야. 그래서 아까 학생 어떤 질문도 나오기도 했고 이거 관련해서 너무 중요한 영역이어서 제가 꼭 얘기해 주는 거예요. 함부로 뭘 버리지 마세요. 네. 그러니까 일단 해봐. 네. 그리고 학업 태도는 이런 거는 되게 중요한 거죠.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했지만, 자, 새로운 지식을 획득하기에 자기주도적으로 뭔가 노력하고 있는지, 학생의 본질은 배움이며 교과서에서 배운 거를 스스로 확장하기 위해서 최선의 도구인 독서를 활용하는 거, 이런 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중학교에서 수업 교과서로 이루어지고 있죠. 제가 꼭 당부하고 싶은 거는 교과서 제대로 읽으세요. 제발. <laughs> 교과서, 자, 우리 시험 공부한다 하고 하면 교과서 제대로 읽어요? 한번 잘 생각해봐. 교과서, 특히 사회과학 교과서 제대로 읽은 것 같아? 그냥 어떤 요약된 거 문제집만 푸는 것 같아? 잘 생각해봐. 어, 문제집만 풀면 안 돼. 일단 기본은 무조건 교과서 정독이에요. 철저하게. 모든 거의 기본은. 그러니까 운동이랑 공부랑 원리가 매우 똑같아요. 기본기가 제일 중요해요. 기본기. 무조건 기본기. 그 기본기의 첫걸음은 교과서 정독. 교과서를 정독하지 않으면 절대 위로 갈 수 없어요. 그러니까 문제집만 풀면 안 돼. 문제집은 나중에 푸는 거야. 교과서 정독한 다음에. 최소 두 번, 세 번, 삼 회독, 오 회독 한 다음에 문제집 푸는 거야. 시험 때문에 급해가지고 문제집만 먼저 풀면 안 돼. 그러면 당장 중학교에서 성적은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는데 언제 무너져요? 고등학교 가서 바로 무너져요. 고등학교 가는 순간. 왜냐하면 일단 모의고사 성적이 안 나올 거예요. 그렇게 하면. 제대로 안 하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학교 수업을 들을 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업 시간에 선생님들이 교과서 가지고 수업하실 거예요. 그렇죠? 교과서 가지고 수업할 때 집중해가지고 교과서를 읽어보세요. 제발. 사회과학 교과서를 정독해서 잘 읽다 보면 여러분 국어 성적도 같이 올라갑니다. 국어 비문학 있잖아요. 특히 비문학이 어려운데 그거 책만 읽는다고 성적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단순히 사회과학 교과서 지식이 탄탄한 애가 잘 맞아요. 그래가지고 인문계라고 해서 국어 잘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과학 지문을 잘 못 풀어. 근데 그 과학 지문이 다 뭐에 기반해? 과학 교과서에 기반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자연계 애들이 국어 비문학 잘 푸는 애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과학 지문이 많이 나오고. 그럼 저도 과학 지문은 상대적으로 약하단 말이에요. 왜냐면 내가 과학을 잘 모르니까. 근데 인문사회 지문은 나름 푸는데. 그래서 여러분은 공부라는 게 근시안적으로 내가 이거 문제집만 풀면 성적이 오르겠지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고, 기본에 충실해서 사회과학 교과서를 탄탄히 잘 읽고 영어 시간에 영어 잘 하고 이렇게 그냥 그 수업 시간마다 매 시간 충실하다 보면은 그게 어느 순간 이렇게 성적이 올라가는 거지 막 갑자기 막 성적이 올라가지 않아요. 중학교 때는 이런 차이를 못 느낄 수 있어, 전혀. 중학교 때만 해도. 하지만 고등학교 가는 순간 지금 이 순간이 떠오를 거예요. 분명히. 내가 장담하는데. 아! 그렇게 하라고 했었는데. 특히 영어 시험 문제 받아들면. 혹시 고등학교 영어 시험 문제 본 적 있어요? 본 적 있어요? 네. 어때요? 쉬워요? 엄청 어렵죠? 네, 어려워요. 서답형 문제 진짜 어려워요. 이게 엄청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탐구력. 탐구력. 그러니까 탐구력이라는 거는 핵심은 그 교과서와 관련된 주제 책을 읽냐 안 읽냐 이거야. 그런 걸 읽어야 돼. 책을. 중학교 때 좀 여유 있을 때 읽으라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이런 말은 내가 나도 내가 싫어하는 말 중에 어떤 말이 있냐면, 아, 책 많이 읽어요. 난 이런 말 되게 싫어해. 대책 없는 말이야. 책을 많이 그냥 읽으라는 게 아니라 내가 현재 배우는 교과서와 관련된 주제와 관련된 책을 읽으라고. 아, 무척대고 책 읽는 건 아무 의미 없어요. 그건 뭐랑 똑같냐면 배고프니까 아무 음식이나 먹는 거랑 똑같은 거야. 일단 배가 고파. 그러니까 막 뭐든 막 먹어. 그럼 몸에 좋아? 안 좋죠? 똑같아요. 지식이라는 것도 내가 뭔가 공부 못한다고 생각하고 내가 뭔가 부족하다 생각하니까 막 아무 책이나 막 읽는다고 해서 도움되지 않아요. 영양제 먹는 거랑 똑같아요. 아무 영양제나 먹으면 안 되지. 내 몸에 맞는 것만 먹어야지. 그럼 여러분 학생 몸에 맞는 거는 교과서에 관련된 거야. 철저하게. 우리나라 교육과정 교과서하고 관련된 걸 읽으시라고. 그런데 그거에 대한 정보가 교과서 뒤에 나와 있다고. 뒤에 찾아보면. 그리고 모르겠으면 물어봐. 교과 선생님한테 가서. 중학교 때부터. 그런 걸 물어보는 습관을 가져야지 고등학교 가서 교과 선생님이랑 친하게 지내. 그러면 생기부가 그만큼 잘 나와. 그럼 그만큼 대학도 잘 가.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 막상 또 생각을 해보면. 지금 내가 말한 게 엄청 어려운 거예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죠. 수업 시간에 잘 듣고 궁금한 거 있으면 선생님한테 가서 물어보고, 선생님 저 오늘 배운 내용과 관련된 좀 깊이 있는 책 뭐가 있을까요? 라고 추천받아가지고 그런 책도 한번 좀 읽어보고 하는 게 대단히 어려운 일이야. 근데 이것만 잘해도 대학을 잘 가. 근데 이거를 못해, 애들이. 대다수가. 내가 보니까. 왜? 중학교 때 이런 생각을 한 번도 안 하고 고등학교 왔기 때문에. 고등학교 오면은 이런 생각을 할 여유가 없어요. 일단 삼월, 사월에 그러니까 똑같아. 그 야, 프로야구나 프로축구랑 똑같은 거야. 항상 고민하잖아. 리빌딩이냐 성적 상승이냐. 맨날 그거 싸움하다가 리빌딩 못하지. 우리나라 프로야구도 보면. 그러지 않아? 항상 프로축구도 그러고 마찬가지로 항상 리빌딩이냐 순위 싸움이냐 이거 고민하다가 리빌딩을 못해. 여유가 없으니까. 중학교는 리빌딩 하는 시기입니다. 철저하게. 순위 싸움을 하는 시기가 아니에요. 고등학교 가는 순간 무조건 순위 싸움을 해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의 여유가 없어. 애들 입장에서는. 마음의 여유가. 그러니까 마음의 여유가 없으니까 계속 뭐를 찾게 되냐면 단기 처방을 찾게 돼요. 그래서 막 인강만 자꾸 들으려고 하고. 고등학교 와서 공부 잘하는 애들의 특징은 뭐냐면 이제 그런 것들 다 줄여나가는 거예요. 인강 이런 것들 다. 다 끊고 혼자 공부하는 시간을 늘려가는 애들이 이제 공부를 잘하거든. 보면 실제로 대학을 잘 가는 애들 보면은 거의 안 들어요. 혼자서 공부를 많이 해. 보통은. 왜냐면 고등학교 공부는 혼자 공부를 많이 해야 하거든. 공부할 게 많으니까. 계속 인강만 듣고 있으면 안 되잖아. 중학교 때까지는 일단은 좀 여유 있게 많이 들어야겠죠. 인강도 듣고 학원도 많이 다니고 뭐 해야겠지. 중학교 때까지는. 그리고 진로 역량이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게, 만약에 의대를 가고 싶어요, 약대를 가고 싶어요 했을 때 고등학교 가면 이런 고민하는 애들 되게 많아요. 실제로. 내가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됐어. 근데 내가 의대 약대를 가고 싶었던 거야. 근데 의대 약대 관련 동아리를 예를 들어서 못 들어가면은 의대 가는데 불리할까요? 아니, 아무 상관없어. 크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의대에 가, 가고 싶어. 근데 의대 동아리 고일 때 못 들어갔다고 해서 의대 가는데 불리해? 꼭 그렇지가 않아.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야. 전반적으로 균형 잡힌 인간이 되는 게 중요해. 그게 중요해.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바뀌었어요. 의대를 가고 싶다고 해서 생기부에 전부 다 다 의대 관련된 내용만 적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뭐가 중요한 거냐면 의대를 가고 싶은데 영어, 의대를 가면 영어가 중요할 거 아니에요. 의학 용어가 전부 영어로 되어 있잖아. 그러면 그냥 영어 시간에 영어를 잘했다는 내용이 적히는 게 더 중요해요. 대학 입장에서 뽑을 때 얘가 영어 시간에 의대 관련 지문을 막 공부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영어 자체를 잘 해내면 의대 와서 잘 하겠지라고 생각한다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윤리 과목을 들었어요. 그러면 아, 얘가 의대 와가지고 윤리 의식을 갖고 잘 하겠지라고 알아서 그냥 판단을 해준다고. 그러니까 너무 억지로 껴맞추듯이 막 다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도 나왔잖아. 고등학생은 전문가가 아니잖아. 고등학생이 뭐 얼마나 전문가가 될 수 있겠어요. 대학생도 그게 안 되는. 그걸 기대하는 게 아니고요. 그릇의 크기를 넓히는 걸 중요시 여겨요. 그리고 그냥 기본 국영수 사가 성적이 좋은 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도 나왔죠? 일단 무조건 성적이 중요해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성적. 내가 무슨 과를 가든지, 그러니까 의대든 약대든 공대든 인문계든 무슨 과를 가든지 국영수사가 전반적인 성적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는 여러분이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등급, 선, 성취도, 원점수, 뭐 단위수, 수강자수 뭐 이런 거 다 따져요. 종합전형에서. 그러니까 내신 이 등급이네, 얘도 이 등급이네, 똑같네 이렇게 생각 안 해요. 예를 들어서 얘는 백 명이 수강자에서 뭐 이 등급이네, 얘는 오백 명 들었는데 거기서 이 등급이네, 이런 거까지 다 따지는 거야. 표준 편차부터 해서 뭐부터 다 따져요. 그냥 성취도별, 여기는 A가 이십 퍼센트 나온 거였고 얘는 A가 십 퍼센트 나왔네. 근데 여기에서 얘가 원점수가 뭐 구십이었고 얘는 팔십이었네. 뭐 이런 식으로 다 세부적으로 다 따진다고. 그리고 굉장히 공정하다고요. 억울함이 없게 한다고. 그러니까 뭐냐면 학교 간의 유불리를 최대한 없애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 돼. 예를 들어서 이 근처에 고등학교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고등학교에서 내신이 다 똑같이 이 등급인 애가 다 똑같은 실력일 수가 없잖아. 똑같은 시험 문제를 푼 게 아니잖아. 그런 유불리를 전부 다 반영하는 게 종합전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더 공정한 거지. 대학 뽑는 입장에서도 그걸로 뽑는 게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 전국에 있는 모든 고등학교가 어떻게 수준이 똑같다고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수준이 다 다르니까 같은 건 같게, 다른 건 다르게 취급하겠다는 거야. 종합전형의 취지가. 그게 합리적이잖아요. 학교마다 수준이 다 다르니 그것까지 다 고려해가지고 얘가 왜 이 등급이 될 수밖에 없었고 얘는 왜 삼 등급이 될 수밖에 없었는지, 삼 등급이어도 우수한 애인지 얘는 이 등급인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건지 이런 걸 다 따져보겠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렇게 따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학생 입장에서는 운동선수랑 똑같은 거예요. 운동선수가 해야 할 일은 뭐야? 그냥 운동을 열심히 하는 거야. 운동선수가 자기가 안타 칠 때마다 자기가 막 다 따져? 자기 기록을 다 따지고 있지 않아요. 막 연봉 고과 산정을 위한 그 데이터를 운동선수가 막 다 따져? 그런 운동선수는 없을걸? 일단 운동선수는, 운동선수는 뭘 해요? 일단 모든 거에 최선을 다해서 해. 그런 다음에 나중에 그 결과치를 누군가 대신 다 따져주지. 에이전트가. 그래가지고 협상해가지고 연봉 주는 거잖아. 똑같아요. 학생은 운동선수야. 그러니까 그냥 주어진 공부를 열심히 하면 돼. 그리고 그거에 대한 결과치는 대학에서 알아서 다 따져준다고. 근데 왜 학생이 그걸 고민하고 있냐고. 쓸데없이. 나는 수학을 안 할 거야, 영어를 안 할 거야, 이런 생각을 왜 하냐고. 쓸데없는 생각이라고. 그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 학생은 그 수업 시간에 맞게 최선을 다하시면 돼요. 학교 교육과정에 맞게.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로. 유불리를 따지지 마. 그건 여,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 아니야. 그건 따로 대학에서 알아서 해줘. 내 말 무슨 말인지 이해 가요? 네. 그러니까 내 시사점을 정확히 이해해야 돼. 학생은 학생답게 그냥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독서가 제일 중요한 게 맞고. 진로 아까 제가 얘기한 그런 내용이에요. 공동체 역량은 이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공부 잘하고 학교 생활 열심히 잘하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지 뭐 이거를 일부러 맞추는 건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교과 수업, 이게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교과 수업. 일단 지금 대학 입시의 흐름은 이제 아주 명확해졌습니다. 무조건 학교 수업을 잘 들어야 합니다.
정시판이 이런 거는 안 통해요. 교과 수업 잘 듣고, 그 다음에 교과랑 관련된 독서하고, 그 다음에 융합해서 생각해보고, 이런 식으로 확장해 나가는 거예요. 자, 모든 거의 기본은 수업, 수업이다, 수업, 수업. 자, 여러분들 평소에 그래, 그거 중요한지는 알고는 있었는데 이렇게까지 중요한 거였어? 라는 지금 생각이 드나요? 어때? 가운데, 그 아까 노래 부른 남학생. 알고는 있었지만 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 예. <laughs> 어떤 것 같아? 느낌이. 알고는 있었겠지만. 지금 많이 피곤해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애들이 지금. 지금 제가 보니까.
이제 아홉 시에는 끝날 거예요. 네.
예, 그래야 할 것 같아요, 지금. 마무리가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 지금.
현우야,
예.
현우 거의 끝났어요.
예, 아이들이 계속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야, 빨리 끝내. <laughs> 그만하라고. <laughs> 다 알아먹겠다고. <laughs> 그래서 저도 어, 지금 원장님도 마무리도 하시고 해야 하니까
어디까지 왔나요?
지금 종합전형 좀 얘기 중간 정도 얘기했는데, 예.
네. 아, 학생부 종합전형은 끝났는데.
예, 여기까지 이거 얘기 들어가면 또 얘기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네, 맞아요. 학생부 종합전형은 너무 중요한 거라서 우리가 이 학기 때 할 거예요. 이 학기 때.
예, 여기 이 정도까지만 해도 지금 애들이 지, 지겹도록 저한테 지금 똑같은 얘기 계속 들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반복해서 계속 들었잖아요.
보니까.
그런데도 내일이면 백지장처럼. 그래서 언제 이거 준 거예요?
예.
이거 복사를 해놨어? No.
<laughs>
너만.
그래서 일단 원장님이 마무리 바로 좀 해주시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다 끝나신 거예요? 팀장님 다 끝난 거예요?
네, 저는 일단 여기까지 해야 할 것 같아요. 예.
아, 너무 힘들어. 힘들어, 안 힘들어? 어, 그랬어. 어, 너는 계좌 안 넣을 건데? 아, 어?